저는 그 도구입니다. 그분들 그 전문인 전문가들을 모셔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취합을 해서 좋은 이 방향을 잡아서 나가는 그런 저는 도구입니다. 도구. 시간 좀 달라고 그랬는데 네, 가야 됩니다. 올라가야 됩니다.
안녕하세요, 위원장님. 그 김한길 위원장님이랑 그 매일 통화하는 친한 사이라는 보도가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임재훈 의원이 두 분은 신뢰관계는 있지만 네, 그렇게
아, 네네네. 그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요. 그 사모님하고 길길이 사, 사랑 그 프로그램을 같이 만들어서 친한 사이다. 그런 뜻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리고 뭐, 뭐 존경하는 뭐 김대중 때 선배님이에요.
위원장님, 그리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지금 혁신위원들 좀 구성 관련해서 고심하겠지만 어, 어떤 기준으로 좀 생각하고
지금 그게 제일 큰 고민거리고 회의 두 군데서 하고 들어왔습니다.
좀 어떤 내용 말씀하세요?
그리고 뭐 우리는 이제 할 일이 기초를 잘 만들어야 돼요. 집을 짓는데 그래서 그 기초 다지는데 지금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미안해요. 난 여러분들한테 그 시간을 개별적으로 다 드리고 싶어요. 다 일일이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그러고 싶은데 저는 그 도구입니다. 그분들 그 전문인 전문가들을 모셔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취합을 해서 좋은 이 방향을 잡아서 나가는 그런 저는 도구입니다. 도구. 기초를 우리가 다집니다. 이 당을 위한 기초. 그리고 더 크게 봐서 대한민국 피눈물 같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데 그 기초를 다, 다져야 됩니다. 요번에 다 바뀌어야 됩니다.
위원장님 어제 통합 강조하셨는데 이 통합에 뭐 소위 비윤계라는 그런 분들도 포함이 될까요?
<laughs> 모두 다 내려놓고 통합해야죠.
기초를 다진다고 하셨는데 기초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신다면 혹시 어떤 점을?
아, 집, 집의 기초입니다.
아이고.
위원장님, 여당들 위주로 한다는 기조는 계속 가져가시는 걸까요?
그 김, 김
혹시 인선은 언제까지 마무리하실 생각이신가요?
위원장님, 그 혁신위원 인선하는 데 있어서 전권을 행사하실 건지.
아이고, 시간을 좀 주세요. 목요일 이후에 훨씬 좋은 내용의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
아 그래도 어떤 사람들을 좀 인선하겠다 기본적인.
아, 다양한 사람들, 다양하고 똑똑한 사람.
목요일까지 인선 마무리하신다고 알고 있으면 될까요?
이거 왜 안 올라가죠?
위원장,
위원장님, 그 의료민영화나 영리병원 관련해서 입장은 그대로신 건지 다음에 말씀 주시겠다고 하셨었는데.
네, 오늘은 아닙니다.
위원장님 목요일까지는 인선 마무리 하실까요?
위원장님, 그럼 목요일 정도면.
네, 목요일 날, 정, 목요일까지 지금.